어, 녹화. 오케이.
어, 또 말이 없어.
인병합니다.
형, 형, 저희 보쪽, 보쪽으로 갈게요, 보쪽으로.
알, 알이.
아, 이거 올 것 같은데. 준섭이라면 오는데, 이거. 내가 아는데, 이거 준섭이면 가자 그럴 텐데, 분명.
씨발, 우리 탱라인 쫄아갖고 맨 뒤에 있어.
<laughs>
무서워.
야, 우리 봇은 버티기만 하면 이길 것 같아, 왠지.
광호 형이랑 멀리 떨어져 있는데 자꾸 왼쪽 볼라 그래.
아, 눈매파네, 저기서.
형, 광호 형 거울 없어, 거울?
거울.
그걸 왜?
아, 여기 안 보여, 멀어서. <laughs>
아, 피에프티 이, 이분 안 들어오신 거죠, 형?
어, 통 안 들어왔어. 욕해도 돼.
아. 애니부터 조지자.
영훈이 형 캐, 캐틀 없나?
어, 없어.
아, 진짜 형 캐틀 잘하던데?
처음 듣는 얘긴데?
아, 뭔가 안 좋은데?
<laughs> 아, 목 아파.
어, 형님, 어, 그, 형 무빙 좋으신데요?
아이씨.
야, 우리 십일 만화 없다, 이제.
<laughs> 아, 형. <laughs> 앞에서 애니 좀 쳐줘. <laughs>
아니, 나, 근딜인데 무슨 애니를 쳐.
깔짝대.
아, 이거 카톡 하는데 대화가 안 되네. 큰일 났네.
아, 씨발.
어, 레드로 죽었네.
야, 야, 우리, 우리 버티면 이긴다. 됐다.
오케이.
됐어, 됐어, 됐어. 아, nice, nice, nice.
애, 애니 나 치려 그럼 스턴 한 번만 찍어주세요.
오케이.
<laughs> 피 한 번 빼놔야 안 깝치지, 씨.
야, 우리 정글, 정글
아, 나머지 제가 볼게요. 제가 볼게요.
아니, 아니, 아니. 어. 나이스.
아, 안 밀어진다. 씨발, 좆됐네, 이거.
한 대 톡. 우와, 아파.
와, 애니 왜 이렇게 아파?
주문력이 영인데.
아, 그래?
에이디 같다, 에이디.
아,
평타가 아파요, 평타가.
나갔다 온다고?
기분, 기분, 기분 탓이었나?
어?
야, 위에, 야, 위에 바위 있다.
원래 왜 전화했노?
아, 뭐 하나 해서.
바이, 여기 바이. <laughs> 나쁜 새끼.
나 여자친구랑 싸워갖고 지금 전화 통화하고 있다.
카이스 미드.
아,
아, 애니. 오케이. 좋았다, 좋았다. 아, 나 mana가 없네.
아, 이거 파리경님 계셔가지고 이거 죽질 않네. <laughs> 연신 때려대는데 계속 차고 있어, 피가.
아, 저, 저 애니 킬, 킬각 안 나오나?
야,
아,
나이스. 어.
십일에 킬각 나왔는데요? <laughs>
아쉽네.
죽었어, 씨. 내가 죽겠다.
우리, 우리, 우리만 안 죽으면 되는데.
네. 올해부터 이길 거예요. 아마.
아, 그래?
네.
기다리, 기다리고 있을게.
<laughs>
그렇지, 나이스.
어, 확실하신 거예요?
그렇지!
아,
잘한다!
아, 이거 내가 어쩔 수 없이 먹었다.
아, 형, 타곤사님은 같이 돈 올라가요.
바이 미드?
야, 폭스야 좀 살살 좀 해. 말 좀 하면서. 아, 이거. 말을 잃었어, 씨. <laughs> 존나 조용히 막, 그, 뭐야, 도둑고양이처럼 다니고 있어.
아, 카직스는 그렇게 해야 돼요. 빙의가 돼요.
갑자기 와가지고 막 킬 먹고 막.
좋아.
아, 그래도 애니님이 좀 마, 말을 잘 알아들으시는데, 이거?
아, 미드가 존나 막 치열해.
어이구.
어,
에, 여기 와, 여기. 애니, 애니 와드 박았다, 여기.
네.
아, 형님, 라이프 푸시 너무 좋은데요?
우리가 가는 건 라인 푸시밖에 없다, 예, 근데 우리 씨에스가 왜 이래?
네?
<laughs> 우리.
제가 그렇죠, 뭐. <laughs>
아, 그래도 괜찮아. 이겼어, 이제.
좋아. 궁 나왔어.
참 미안합니다.
<laughs>
야, 미드 안 보인다.
애니 육, 오네? 아, 좋았다.
왔다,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아이씨.
나이스. 야, top이 맛집이네, 우리는.
맞지.
<laughs> 아, 애니 포션을 몇 개, 아, 도란방패네. 아, 진짜. 애니 치면 안 되는데, 이러. 자, 미니언.
야, 우리 정글새끼 자냐? 씨.
음, 많이 온다.
큰일 났다.
형, 큰 거 드세요, 타군산.
어,
아이고.
아, 미친, 씨발.
어, 예.
어, 돈 빠졌, 돈 빠졌다.
빨군. 아, 저 돈. 어, 예, 오십 원.
일로와 메뚜기 씨발로마.
아, 저기 둘 다 딜이 아프네. 여기.
아, 그러지 마. 아, 아파.
오케이.
오! 왜 이렇게 많이 달어?
아! 아, mana가 없다, mana.
형, 죄송해요.
괜찮아.
야, 우리 올해부터 이긴다면서.
안 맞아주네요. <laughs>
아쉽네.
아, 폭수가 봇을 버렸어.
<laughs> 그런 건 아니에요.
무슨 할 맛이 나겠어 이랬는데.
<laughs> 명우 형도 본 안 오는데.
아, 명우 새끼 조용해, 왜 이렇게.
아이, 씨발, 지금 하나도 못해갖고서 똥 죽인데.
아, 명, 명 존나 진짜 깔고 하고 있어 지금.
아, 저 새끼, 씨발, 족같아. 아니, 왔다가 어디까지 나가, 이 씨발, 나. 우리 레스에서 씨발, 이 분째 대기하고 있는데, 씨발. 족같은 새끼, 씨발. 아.
아, 이거 큰일 났다. 이제 일로 내려올 텐데, 자들. <laughs>
야, 그래서 봇만 안 죽으면 돼 이제. 리얼.
와, 진짜 일렀다, 이거. 어, 글로 오시면 안 되는데, 제발. 들으셨나?
어, 뭐 말하는 거야?
아, 애니님.
블루에 있나봐요.
아, 애니 어디 갔어?
어, 형님, 어, 아팠어요.
아씨.
아니, 아, 우리 십일은 왜 이렇게 딜이 왜 이렇게 안 나와?
<laughs>
이거 아닌데.
자,
나이스.
자, 궁 한번 써주고.
다 이득이다, 이득.
어, 형님, 아, 거의 깨 같은 딜.
야, 플래시 너무 많이 빠져갖고.
<laughs>
야, 저거,
억울해서 한 대라도 쳐야지. <laughs>
저, 야, 여기. 바, 바, 하나?
형.
응?
어우, 다 왔다.
원하요, 원하요.
원하 형이, 그, 뭐라 그럴까.
형, 왜요?
거기 카이스와.
네, 형. 어, 라인, 어, 안 부셔도 되네. 라인 좀 오래 하고 싶은데.
씨발.
라인 좀 빨리 끝내면 안 되는데.
야, 내- 야, 우리 빨리 top을 밀리는 게 빠르지 않, 좋지 않을까?
아, 나 다 버릴래, 씨발.
<laughs>
됐다, 됐다. 이겼, 야, 이겼다. 됐어, 됐어.
보아 형, 방템 다 누르셔야 돼요. <laughs>
그래서 이제 자크가 질 수가 없어.
아, 큰일 났다. 나 고통받겠다, 좀 이따가. 아, 슈트 좀 살살 좀 해봐.
어?
살살 좀 해.
살살?
어.
아이, 씨발, 내가 자크벤, 자크벤 계속 열두 번은 말했는데, 씨발.
예. 원래 top을 하는 사람들은 그런 거에 쫄지 않죠.
나 지금 존나 쫄아있는데?
아, 저요?
어, 형님, 아, 딜.
미니언은 잘 잡아.
그래서 우리 미니언만 먹으면 돼.
애니 왔다.
아, 애니가 너무 세. 나 애니 해야지, 이제.
형,
아, 저 나쁜 새끼. 아이, <laughs> 진짜 재곤이 형이네.
아, 애니가 라인전 엄청 세네.
세죠.
카드 오세요. 예.
저 타워만 지키는 거예요, 형, 이제.
아, 폭스야, 도대체 너 어딨냐? 너 때문에 들어가질 못해.
야, 짧은 거만 건 나야. 저 씹새끼 어디 있을까?
야, 내 뒤에 폭스 있어, 씨발.
아, 역시, 어. <laughs>
솔직히 top 땅 뚫릴 것 같은데. 보, 보시네.
어, 오지마. 어, 큰일 났다.
아, 와드 있어요, 와드 있어요.
걸렸다, 걸렸다. 아리, 아리. 아리 매우 빗나갔어. 아, 저 새끼 어디까지 들어갔어, 씨발. 빼, 빼, 버려, 버려, 버려. 타워 빼고 나와.
버려, 버려.
도망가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!
나이스.
나이스!
아, 그, 그 씨발, 모르겠다.
형 이제 warding만 해주고,
<laughs> 형, 죄송해요. 잡고 싶었어요, 준섭이. <laughs>
형 이제 warding만 해주고, 카직스랑 같이 다니시면 돼요. <laughs> 익숙해요, 명우가 하도 자주 버려가지고.
아, 나 또, 누구야, 이거 누구야. 폭스 또 킬 존나 처먹었어. <laughs> 진짜 환장하겠다, 진짜.
그래서 우리 이- 이득이야, 이득. 개이득.
어, 지금 나 정글보다 그거 못 먹음.
괜찮아, 괜찮아. 우리 top이 잘해주고 있어.
<laughs>
야, 이거, 이거.
top이 흥해, top이 흥했다.
다 적들이 너무 많아. 이거 아리, 카직스, 자크시.
아, 저 아리, 우리 아리가 되게 잘하네.
방금 사실, 누구지? 애니님이 싸우면 안 되는 거였는데.
<laughs> 애니님.
아, 뭐.
익명이니까. <laughs>
몰라, 강호 형 친구야, 씨발.
누가?
재건이 형.
친구 아니야?
여기 애니 온다.
나 뒤에 봐봐. <clears throat> 뒤에, 뒤에.
나이스.
아, 씨발, 정글 차이 진짜 존나 난다, 씨발.
아니, 뻔한 삼렙갱을 씨발, 그거를 왜 당해?
아, 너무 세다, 와.
나이스.
당연히 카직스가 나보다 씨발 정글 속도 빠르지.
야, 이거, 이거 밀, 이거 밀자, 이제.
아, 밀어도 왜 벽 쪽으로 밀리냐?
카정으로 오던가, 이씨.
참, 운도 지지도 없지, 씨.
이 새끼 봐라, 씨발.
우리 자크, 어, 자-
와, 샤크 봐.
어, 너무 세.
장난 아닌데, 자크?
죽었다.
야, 이 새끼만 잡게 해주라. 이 씨발, 야박한 새끼.
아, 이거 힘들겠네요, 이건.
아니, 당연히 카직스가 더 빨리 오지, 씨발. 그거 좀만 참으면 되는 걸.
닥쳐.
스턴! 어,
어,
<laughs> 그거 딱 타이밍이 안 좋아요.
아, 안 좋다.
아, 나, 나 도망가야겠다.
오, 씨발.
<laughs> 어, 지, 존나 매정하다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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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, 나 존나 억울한데?
<laughs>
아이, 씨발로만 좀 꺼져, 이씨.
아, 이거.
어, 살았어, 씨. 와, 어그로 존나 끌었다.
오, 오.
야, 카이스만 조지고, 서른, 진짜. <laughs> 씨발, 저 메뚜기 새끼.
<laughs>
음.
아, 이거 안 센 게 없어, 저기는.
어, 들어갔다.
오,
어우, 나이스. 어, 다 걸렸네.
카직스 뒤에 왔어.
야야야야! 메뚜기 왔다, 좆됐다, 이거.
네.
형이, 형, 형이 늦게 와서 안 돼, 이거.
와, 어떻게 이렇게 안 죽지?
야야야, 메뚜기 점프한다, 옆에서.
이게 아리.
메뚜기 점프 썼어요. 풀이 풀. 아, 형, 깨알같이 거기서. <laughs>
씨발을 깝치지 마라, 너.
그냥 아무 데나 던져봤는데.
형, 아무도 없어요.
너 뭐하냐?
그니까 오라고, 씨팔.
형!
어, 죽는다!
아!
이그나이트 못 왔다.
이렇게 갔습니다.
너 뭐해?
아, 이거 너무 힘들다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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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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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어떻게 해야 될까? 뭐지? <laughs> 저거 잡으려다가 초과상관 다 태울 것 같은데? <laughs> 어? <laughs>
아, 이 새끼 왜 불러 멀어도 안 와, 이 씨발.
형 친구예요?
아. 아, 집 가야 돼, 씨발. 찢어서 안 먹나 보네.
어, 뭐가요, 형?
아, 왜 애니가 처먹어, 이 씨발.
<laughs>
이, 이게 바로,
역시 고니 형 깨알 같다.
이게 바로 저희
뭐야, 깜짝이야, 씨발. 내 개새끼 일로 와.
예전에 내가,
진짜 가요.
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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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가면 형 안 될 것 같은데 죽었다.
같이 죽어요,
와,
뭐야,
같이.
죽었어!
씨발놈아.
오, 죽었어!
와! 아!
아, 씨발! 아, 씨발!
아, 왜 이렇게 웃기냐. 미쳤다.
<laughs> 레드 먹고 왔는데.
아, 씨발, 깜짝이야.
아, 진짜.
개 타고 있네. 야, 이제 싸네.
이제 썰.
족밥 새끼 잡았다, 이 씨발.
예전에 재건이 형이랑 같은 편인데 내가,
어우, 피도 저, 피 접었네.
제가 좀 세요. 올방간 눈이라.
어, 드디어 선생님, 드디어.
그냥 Q만 던지면 많이 빠져요. <laughs>
뭘까, 이거?
아, 나도 이제 딜템 가야겠다.
형, 이 킬 숫자가 왜 이렇게 많이 나죠?
아이, 씨발놈아!
형, 죄송해요.
어! 원호형! 안 돼!
아, 어, 어딨어?
어, 씨발, 살았다.
어, 형 살았어. <laughs> 근데 준섭이 자꾸 끝났어. <laughs>
뭐,